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읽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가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라. 나는 너희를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생각을 분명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것은 평안이고 재앙이 아니다. 재앙이 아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평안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에 하신 말씀 있죠. 내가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같이 아니하다. 이 세상은 뭡니까? 환경이 좋음으로 주는 것은 세상의 평안이고요. 환경이 안 좋아도 환경과 관계없는 평안입니다. 왜냐하면 환경보다 더 위대하시고 환경을 마음대로 움직이시는, 마음대로 조정하시는 눈 오게 하신 하나님, 눈 거치게 하신 하나님, 보슬비 내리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보다 더 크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신다. 우리의 생각을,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다는 것은요, 이 생각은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수시로 바뀌는 그 생각이 아니에요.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다. 지금 우리가요, 재앙으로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치가 왜 이럴까? 그런데요, 오늘 우리들이 목사님들이 모였거든요. 열여덟 명이 모였어요. 오늘 모처럼 많이 모여가지고요. 기도했는데, 그 부족하지만 기도회를 제가 인도했어요. 인도했는데, 어, 목사님 말씀도 잘 증거하시고 제가 기도를 인도하고 내려가니까 의외로 기도에 굉장히 힘을 얻었다 그래요. 그 제가 이제 눈치가 보여서 너무 오래 하면 안 된다 싶어가지고 했는데, 나중에 그 참석했던 장영자 전도사님 나보고요. 장영자 전도사님이 나보고 이래요. 목사님, 한 시간 두 시간 그냥 해보세요. <laughs> 근데 따라오지를 못. 그래가지고 거기서 기대하고 또 이제 목사님들이 오늘 참석하지 않은 목사님 뭐 이렇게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갔던데 제가 생각한 한 열 명쯤 갔어요, 목사님. 근데 그게 월 이제 은퇴하신 목사님 연세가 많이 팔십 대 되는 목사님 갑자기 이래요. 강 목사님이 말씀 전한다고 인도 다 하시라고. 근데 어쨌든 거기에서 가서도 우리가 같이 열심히 기도했는데 여러분, 기도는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게 아니고요. 기도하면 뭘 주십니까? 평안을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빌립보서에 나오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감사는요, 확실하기 때문에 감사해버린 거예요. 이 해답은 확실한 거예요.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반드시 한다는 반드시. 문제는 뭐냐? 우리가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너 믿음 부족해도 해주겠다 그게 아니고요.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수님께서 그 벙어대고 귀먹은 귀신 들린 아들을 예수님께 들어갈 때 마, 마, 마가복음 구 장에 보니까요. 뭔가 하실 수 있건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 할 수 있을 것이 무엇이냐 믿는 자에게 능심한테 없다 이럴 때요. 이 아버지 그거 믿으면 안 돼요. 나의 믿음 너를 도와주소서. 이게 바른 기도입니다. 얼마나 우린 지금 내 믿음이 안 돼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 뭡니까? 이 기도가 뭡니까? 내 믿음을 올리는 거예요. 주님이 계셔요? 안 계셔요? 동행하시는데 동행한다고 못 믿는 게 믿음이에요. 믿는 게 믿음이고. 오늘 이 밤에 기도할 때요, 우리 안에 정말 두려움은 누가 주는 겁니까? 마귀가 주는 거예요. 두려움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형벌이 있다 했어요. 두려움에는. 왜? 이 두려움이 생각을 조종하는 게 마귀니까 물리쳐버려야 돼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없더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 온전히 이루지 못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사랑을 못 받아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평안을 준다. 재앙이 아니다. 이걸 안 받아들인 거예요. 이게 사랑 아닙니까? 평안 준다. 그러니까 지금 잘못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 포로로 끌려가죠.
나라가 비참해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너희들 기도 문제야. 기도 문제야. 보십시오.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미래와 희망. 우리가요, 미래가 없고 희망이 없는 것은 이거 믿음 아니에요. 우리의 미래가 뭡니까? 주님이시오. 희망이 누굽니까? 주님이시오. 그 다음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네 기도를 들을 것이요. 할렐루야. 부르짖는 것은 온 힘을 다해서 나를 찾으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똑같은 말이죠. 나를 만나리라. 주님이 안 계시는 게 아니로요, 우리의 마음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벽이 있어. 벽. 여호와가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한다 아니고 귀가 막혀서 듣지 못한다. 너희와 나 사이 이 죄악이. 그렇게 이 죄악을요 팍 깨버려야 돼요. 죄악을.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죄악된 삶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깨버려야 돼요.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다. 나는 너희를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겨났던 모든 나라들과 모든 곳에 모아 사로잡혀 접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이 밤에 우리 마음이요, 평안이 없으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만나지 못했던 이 평안을 깨뜨리는 마귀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예수님이 오실 때 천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 목자들이 막 영광의 빛이 비치니까 막 무서워 두려워 떠는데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천사가 이렇게 두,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리 너에게 전하노니 오늘 다윗 동태에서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신이다. 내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나 하더니 홀인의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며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삶 중에 평화로다. 평화로다. 이 말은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뭘 해결하십니까? 죄 문제 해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안을 가로막는 것은요, 죄입니다. 어떤 죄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렇게 부부간의 죄도 안 돼요. 남편의 역할, 아내 역할 있지 않습니까? 부모와 자녀 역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 땅에 살면서요, 정말 중요한 건요, 지금 내가 하나님 보실 때 이게 기뻐하는 거 아닌가 이거 보고요. 기뻐하는 삶을 사는 자에게 뭘 줘요? 평화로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중에 평화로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밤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지으니까 바벨론 때문에 얼마나 불안합니까? 얼마나 불안해요. 바벨론이 지금 이 있을 때요, 바벨론이 첫 번째 전쟁에서 첫 번째 그 전쟁에서 죽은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요시야 왕이 죽었습니다. 갈그미스 전투에서 죽었고, 두 번째 바벨론 공격이 있었고, 아, 첫 번째 공격이 있었고, 이제 갈그미스 전투 빼놓고 첫 번째 공격이 있었고 두 번째 공격이 있었는데, 지금 이 기록은요, 세 번째 공격이 있으면 이게 뭡니까? 이 시드기야가 눈알이 뽑히고 이제 시드기야 그 자녀들이 그 앞에 죽임을 당하는 그 사건을 기억나고, 지금 시드기야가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이스라엘 지금 계속 재앙이 오는 겁니다. 근데 못 깨달아. 빨리 끝내야 되는데. 시드기야가 왕이 되고 난 다음에 몇 년 만에 망했냐? 십 년 동안. 십 년을 기회 줬는데 깨닫지 못해요. 안타깝죠. 지금 우리는요, 이 나라가 어려움 만난 건요, 우리가 회개할 죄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나라가요, 우리 기독교인들이요, 참 우리가 바로 서면 하나님이 이 나라를 아름답게 세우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 기도할 때요, 나는 과연 평안이 있는가? 나는 미래와 희망이 있는가? 그래서 오늘 내 평안을 깨뜨리는 것이 뭐냐면요, 하나님과, 하나님과 아담과의 평안을 깨뜨리는 게 뭡니까? 아담의 죄입니다. 그죠? 아담의 죄 아닙니까? 그러면 내가 생각할 때는 왜 아담이 회개하지 않을까? 회개하면 되는데, 여러분, 인간은요, 회개가 쉽지 않아요. 오늘도 우리가 정말 잘못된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갖는 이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